복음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 예수 십자가의 보혈로 죄 사함 받고 거듭난 사람들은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우리는 예배자로 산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예배자로 살아가기 위하여 먼저 꼭 아셔야 될 것이 있다 그랬는데, 그게 바로 예배가 뭐냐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드리는 이 예배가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사신 우상 앞에 손을 빌면서 하는 어떤 그런 예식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의 온 마음과 정성을 다 기울여 살아계신 그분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그런 예배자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자는 어떤 예배자인지 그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배자로 살아가려면 입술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야 합니다.
예배자로 하나님은 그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의 그 입술을 지켜보고 계세요. 우리의 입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나타내는 그 언어가 어떠하냐에 따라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기도 하고 마음이 아프시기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예배자가 되려면은요, 여러분들이 입술로 하나님께 범죄하면, 죄 지으면 안 돼요. 기왕이면 여러분들 만나셔서 많은 덕담을 하고 축복하고 칭찬하고 격려하고 복음을 전하고 이런 예배자가 되신다면은 여러분 가정이 살고 여러분 자녀들이 잘 될 줄 믿습니다.
예배자로 살아가려면 구별된 삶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야 합니다.
예배자로 우리의 구별된 생활, 삶이, 몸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돼야 돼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 몸을 소중히 다루어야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영적으로 이 몸을 가지고 먹는 음식을 가지고 하는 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죄 짓는 일이 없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우리 교회 온 성도님들의 가정이 부모님으로부터 자녀 세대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 앞에서 몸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여러분들 가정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번 명절 우리가 예배자로 입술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우리의 구별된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화롭게 하여서 우리 모두가 예배자로 승리하는 이번 명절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